우리 옆 사람과 한번 또 앞뒤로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하고 서로를 축복합시다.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앞뒤로 우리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기적의 백성입니다 하고 축복합시다. 당신은 기적의 백성입니다. 아멘. 아, 오늘은 제일, 이, 삼 알오티지 응답 이십사, 삼 전무후무 응답 이십사, 우리 서른아홉 번째 메시지 벌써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삼칠 전도와 칠병이어 기적, 이삼칠 전도와 칠병이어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성경 육십육 권의 주제가, 그리고 하나님의 그 주제가 뭐냐면, 우리 행복해야 될 우리 인간이 사단의 유혹을 받고 죄를 짓고 우리 하나님을 어, 떠나서 멸망하게 되었다. 저주받게 되었다. 행복해야 될 우리 인간이 그렇게 문제 가운데 지옥의 배경속에서 고통당하게 되었다. 아, 네, 아, 그것을 하나님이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았다는 것은 너무 감사하죠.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죠? 이 사단과 죄와 지옥의 문제를 이길 그리스도를 보내주겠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만 구원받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보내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만 보낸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이제 그 받은 그 그리스도가 이삼칠 오천 종족 나라에 전달, 전달되도록 나누어 주도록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도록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그죠? 아, 이게 우리 하나님의 주제입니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 받고 구원받도록, 그죠? 모든 사람들이 다 고통당하지 않고 축복받도록 그렇게 주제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주제가 있다면 그 언약의 백성, 그죠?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언약 붙잡은 사람, 그리스도와 이삼칠 오천 종족 살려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과 언약의 백성들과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밀하게 하나님의 백성들 놓치지 않고, 그죠? 끝까지 함께 하셔서 그들을 돕고 채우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셔서 끝까지 세계복음화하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주제인 줄 저는 믿습니다. 그죠? 그 언약의 백성들에게 첫 번째 대지가 우리 하나님의 세밀한 사랑입니다. 언약의 백성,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를 붙잡은, 그죠? 그 언약의 백성들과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하시고 세밀하게 사랑하셨고 축복하셨는가, 그게 오늘 우리 일대지 어, 보니까 우리 창, 어, 일 번에 보니까 우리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삭이죠, 이삭. 그죠? 아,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죠? 성삼위 하나님의 자녀되고 이삼칠 오천 종족에게 아, 이 복음을 전달해야 될, 그죠? 오천 종족 살려야 될 이삭에게 큰 문제가 오게 된 겁니다. 시대적인 재앙이고요. 자기가 잘못해서 온 재앙이 아니고 시대의 재앙 속에서 온 나라 전체가 흉년이 들어버렸어요. 아, 흉년이 들었는데 하나님이 얼마만큼 복음을 사랑하고 얼마만큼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의 언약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회와 함께 하시느냐 하면, 그죠? 그 흉년된 그의 그 땅에 하나님이 이삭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죠? 백 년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받아야 될, 조금만 우리가, 그죠? 언약 회복하면 됩니다. 아, 내가 누구지? 아, 이 시대의 재앙 속에서 아, 내가 누구고 무엇을 하다가 살아야 되는가? 아, 그 언약만 붙든다면 우리 이삭이 받았던 그 축복, 이삭을 세밀하게 인도하셔서 축복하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과 함께 하실 줄을 저는 믿습니다. 아예 생근원을 얻어버렸어요. 흉년된 그의 그 땅에 다 죽는다고 불신앙해가지고 이삭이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 나 여기 못 살겠습니다. 아, 내가 조금 여기 살다가는 죽겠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려 할 때, 아니다, 이삭 가만히 있어. 언약 붙잡고 기도해. 그죠? 그러면서 그죠? 백 배의 축복을 주시고 생근원을 축복을 주시고 왕성하게 되고 마침내 뭐가 되었습니까? 그부가 되고, 그죠? 아, 또 하나님이 르호보스의 경제를 회복시켜 주셔서 지경을 넓게 하는 응답을 하나님이 아, 이삭에게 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우리 문제와 위기 현실 앞에서 낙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대책 세우지도 말고, 아, 정말 우리 언약 붙잡고 아, 여러분들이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칠병이어의 기적으로 역사하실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칠병이어, 그래서 몇 배 되는가 했던 칠병이어니까 어, 우리 떡 일곱 개, 물고기 두 마리니까 이제 아홉 명, 아홉 개, 열 개 다 치도 우리 사천 명이 먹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몇 배입니까? 사백 배. 아, 사백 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 먹는 거 의식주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책임지셨습니다. 언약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언약의 백성들이 위기 만나면, 재앙 만나면 아예 하나님은 비상사역을 하셔서 하나님 역사하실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언약 속에 있느냐, 언약을 붙잡고 지금 일하고 살고 있느냐, 그게 이제 중요한 거지. 언약을 붙잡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주님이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사백 년 동안 사단에 노예돼가지고 고통당하다가 노예되고 포로, 노예되고 고통당했는데 피 바르고 나온 백성 한 이백만 명이 되죠, 그죠? 백성들이 지금 어디로 향하여 지금 가고 있을까? 그 사람들이 가나안을 향하여. 지금 말하면 우리 세계복음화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이 언약의 여정을 가고 있는데 광야에는 먹을 것이 없잖아요. 그죠? 그때 하나님이 비상사역을 하시는 것입니다. 아침에는 뭐를 주셨습니까? 만나, 만나를 주시고 저녁에는 뭐를 주셨습니까? 메추라기. 그죠? 고기 먹고 싶다니까 메추라기도 주셨습니다. 그것도 하루만 준 게 아니고 단회적인 게 아니고 몇 년, 몇 년간 주셨다고 그랬습니까? 사십 년 동안 아침에는 만나로, 그죠? 저녁에는 메추라기로, 그죠? 뭐 먹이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죠? 그 언약의 백성, 그죠? 뭐 잘하는 것도 없는데 언약 속에 있다는 그 이유만으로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그죠? 어, 먹이셨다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도, 그죠? 이 광야 같은 이 세계, 세상 속에 순례자의 길을 가는, 때로는 먹을 것이 없을 수도 있고 때로는 조금 힘들 수도 있고 부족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침에는 만나로 저녁에는 메추라기로 먹이셨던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 가정에 또 직장과 사업에 역사하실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언약 붙잡고 하나님은 세밀하십니다. 우리의 영적으로만 구원한 것도 아니고 만 한 것도 아니고, 그죠? 하나님은 우리의 의식주까지도 하나님은 책임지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니까 아, 엘리야 이야기지 않습니까? 팔백오십 명의 우리 선지자, 그죠? 아, 우리 선지자, 그죠? 바알 아세라 선지자와 이제 갈멜산에서 전투하고 이겼지 않습니까? 아, 그러면 대단한 영적 전쟁해가지고 이겼는데 축복이 와야 되는데 어, 결과는 뭐였습니까? 이세벨이라는 아합의 그 아내 이세벨이 그것 때문에 이제 죽이려고 했어요. 막 죽이려고 하니까 그렇게 팔백오십 명 선지자를 이겼던 엘리야에게도 뭐가 왔냐면 두려움이 찾아온 것 같아요. 죽음의 두려움. 그래서 너무 생명을 자기가 이제 피하려고 어, 도망을 갔어요. 도망가가지고 이제 얼마만큼 낙심이 됐냐면 이제 로뎀나무 거기서 이제 턱 앉아가지고 하나님, 죽여주이소. 꼭 내 모습 같더라고요. 옛날에. <laughs> 지금도 그렇고. 죽여주십시오. 이제 이 정도면 되는 것 같습니다. 팔백오십 명도 이제 꺾었고, 이제 좀 데려가 달라고, 아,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이, 그죠? 아, 우리 엘리야에게 누구를 보냈냐면 천사를 보내셔가지고 그 지쳐있고 쓰러져 있는 로뎀나무에서, 그죠? 아, 보리떡, 보리떡을 주고 물 한 병을 주가지고 힘을 얻게 해가지고, 엘리야는 지금 이제 시작인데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시작이다 그러는데 자기는 끝인 줄 알았어요. 자기 다 끝났다. 이제 이세벨이 죽이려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죽게 되고 끝났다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자기는 끝이다 그러는데 하나님은 시작이었습니다. 빨리 저 호렙산에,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가라. 그죠? 그래가지고 그 불과 떡을 먹고 사십 주 그 음식의 힘입어가지고 사십 주 사십 년을 걸어서, 그죠? 아, 호렙산에 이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사명 주셨잖아요. 아, 그 빨리 엘리사 네 수제자를 빨리, 아, 세우고 내가 아직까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의 제자를 내가 숨겨주고 있으니까 빨리 제자를 찾아라. 그래서 사명을, 아, 그렇게 받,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죽을 자격도 없습니다. 믿습니까? <laughs> 여러분들 죽을래 해도 죽을 자격이 없어요. 아직까지 우리 예린교회를 향해서 이제 시작도 안 했거든요. 그죠? 사명이 크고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을 향해서 하시고자 하려는 하나님의 그, 어, 사명이 너무 큽니다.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자꾸 엘리야처럼 아, 죽여주십시오. 자, 끝났습니다. 이때까지 내가 한 이십 년 동안 예린교회 막 헌신하고 했는데 이 정도면 안 됐습니까? 하나님 불러가지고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새롭게 시작하시려고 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하나님 천사를 보내셔서 여러분들에게, 그죠? 엘리야에게 떡을, 보리떡을 주시고 물을 주셨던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예린교회 성도님들에게 이번 한 주간에 역사하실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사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 누구 이야기냐면 엘리사 이야기입니다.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동일한 이야기입니다. 그죠? 어, 엘리사 시대 때도 뭐가 들었냐면 흉년이 들었, 들었습니다. 먹을 것도 없고, 이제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 위험을 당할 그때에, 그죠? 하나님 백성들이 다 죽게 될 그때에 한 사람이 이름은 안 나온 것 같아요. 한 사람이 뭐 했냐면요. 한 사람이, 그죠? 하나님의 사람에게 뭐를 드렸냐면요. 어, 보리떡 스물 개하고 자루에 든 채소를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딱 드립니다. 하나님, 아, 요거 뭐 필요하면 좀 쓰십시오. 이게 뭐, 뭐 보리떡 스물 개하고 채소 이거 이게 무슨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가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시니까 그 드린 손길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렸던 작은 보리떡 일곱 개, 물고기 두어 마리처럼 칠병이어처럼 나의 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제 드렸는데 하나님이 그죠? 백 명의 사람을 먹이고도 남을 만큼 하나님이 축복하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맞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것을 그죠? 칠병이어 아무것도 가치 없고 이것을 통해서 뭐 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것을 나의 어떤 시간이나 건강이나 물질이나 모든 재능 이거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드린다면 하나님은 칠병이어의 기적으로 역사하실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밀한 사랑을 이번 한 주간에 확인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우리 두 번째 대지는 우리 칠병이어의 기적 일어났습니다. 그죠? 우리 마가복음 팔 장 우리 일 절에 삼 절 말씀 보니까 큰 무리가 사천 명이나, 그죠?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좋아가지고 광야에 그것도 한 삼 일 동안 먹지 않고 말씀을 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말씀이 꿀과 같이, 오늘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셨던 대로, 그죠? 우리 꿀과 같이 다니까 말씀이 시간도 어떻게 지나간지 몰라요. 삼 일 동안 이제 광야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이제 아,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 절 말씀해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아, 이 절 말씀해 보니까 내가 무리를 뭐 한다고 그랬습니까? 뭐 한다고 그랬습니까? 불쌍히 여기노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도 아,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어, 그렇게 관심을 가지지만 육신적인 것도 어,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관심을 가지고 책임지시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한 거, 배고픔 보고 기진해가지고 쓰러질까봐, 그죠? 어, 불쌍히 여겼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떡을 주어서 먹게 하라. 그렇게 이제 제자들에게 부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우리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이 꼭 우리 체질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제자들이 꼭 우리 체질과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누구냐? 이렇게 하면, 그죠? 떡을 주어서 사천 명 먹이라면 그게 말이 되잖아요. 그 제자들과 함께 하신 주님이 누구십니까? 창조주 아니십니까? 그죠? 무에서 유를 만드신 주님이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며 빛이 있었던 그죠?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던 창조주가 함께 하시는데, 그죠? 그래서 제자들의 관심은 그거였잖아요. 오직 지금 환경, 아, 우리 광야에 있다. 지금 사람들의 숫자는 한 사천 명이 된다. 이거를 먹일 수 없습니다. 환경만 보면, 우리 현실만 보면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뭐를 놓쳐버렸냐면 지금 자기에게 명하신 떡을 주, 주어서 먹게 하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하신 그 주님이 누구신지를 알 때, 그죠? 우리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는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 주님이, 그죠? 창조주가 되신 그 주님이 명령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께서 만물을 복종케 하실 수 있는, 그죠? 그 하나님 되신 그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떡을 주라고 그랬는데, 그죠? 제자들의 관심은 아, 나에게 지금 명령하시는 분이 누군지 어떤 분이신지 몰랐어요. 거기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직 관심이 예수님이 안 보이고 누가 보입니까? 예수님이 더 크게 보여야 되는데 뭐가 더 크게 보입니까? 지금 현실, 광야라는 그 조건. 그래서 사천 명이 지금 삼 일 동안 지금 굶주려가지고 아우 배고파 하고 있는 그 현실만 보니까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은요, 현실보다도 나에게 있는 지금 문제보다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이 누구시고 또 그 주님이 더욱 크게 보이는 한 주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마가복음 우리 팔 장 오 절에서 우리 칠 절 말씀에, 그죠? 예수님께서, 그죠? 어, 뭐라고 그랬습니까? 몇, 몇 개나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거 필요 없지만도 너희들이 가진 것, 그죠? 한번 몇 개 있냐 물어봤습니다. 아, 예수님, 예수님, 뭐, 뭐 보리떡 일곱 개밖에 없고요. 또 물고기도 한, 어, 세 마리 아닌 것 같아요. 두어 마리 되니까 두 마리 반밖에 <laughs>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가지고 뭐 사천 명 지금 먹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 심령으로 그렇게 아, 대답했겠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죠? 어, 물고기하고 우리 떡 일곱 개를 뭐 했다고 그랬습니까? 축사하셨다. 축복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축복하시고 이제 떼어 먹이라 하니까, 그죠? 몇 강주리가 남았다고 그랬습니까? 몇 강주리가 남았다고 그랬습니까? 사람은 약 사천 명이다 이래갖고 배불리 먹고 팔 절에 보니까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일곱 강주리를 거두었으며, 할렐루야. 아, 이게 우리 하나님 나라, 나라입니다. 그죠? 부족한 것 같고 연약한 것 같지만, 그죠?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작은 것, 그죠? 우리 작은 재능, 작은 시간, 그죠? 물질을 드리면 하나님은 그 물질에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칠병이어의 기적으로, 그죠? 칠병이어를 가지고 사천 명을 먹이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그대로 실현되고 재현되어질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의 할 일은 제일 안 되는 게 뭡니까? 왜 안 되냐면 염려 버리기입니다. 염려 때문에. 그죠? 제자들처럼 늘 염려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삼십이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염려하기를 막 염려해가지고, 그죠? 염려해가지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이번 한 주간에는, 그죠? 아, 정말 먹, 먹는 것, 의식주 문제 때문에 한번, 그죠? 어, 그 부분에서 한번 초월해야 하는, 그죠? 그 염려에서만 우리 초월한다면 우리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그거 하는 것은 마실까 하는 것은 다 누가 구하는 거다 그랬습니까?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은, 너희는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뭐 한다고 그랬습니까? 아신다, 모른다? 아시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마치 우리 빌 게이츠 자녀가 염려하는 것과 똑같은, 그것보다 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죠? 그, 여러분의 창조주 하나님 자녀인데, 그죠? 빌 게이츠 자녀들이 매일, 아, 내일, 아, 못 먹으면 어떻게 하지? 내일 굶어 죽으면 어떻게 하지? 늘 염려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빌 게이츠 자녀는 조금 정신 이상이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죠? 만약에 또 이재용 우리 삼성전자 뭐, 아, 부회장이 아들 자녀들이 늘 염려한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 우리 아버지가 내 학교 보내주겠나? 아, 내 집 좀 사주겠나? <laughs> 내일 뭐 먹을 수 없겠지. 그죠? 아, 그렇게 늘 염려한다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죠? 뭐, 치 받겠죠. <laughs> 아, 저도 조금 연약하고 돈은 별로 없지만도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한다 하면 막 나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이러면서 싹, 니, 니는 염려하지 말고 공부나 잘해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마찬가지 하나님은 여러분들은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언약의 백성입니다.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가진 언약의 백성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은 이삼칠 오천 종족 살려야 될 전도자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니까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에 염려를 버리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아멘입니까? 한번 포럼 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이제 염려 버리고 뭐 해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염려가 있습니다. 영적 염려. 그죠? 우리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구하기. 그죠? 그의 나라와 여러분들이 구할 것, 스물네 시간 관심 가지고 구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죠? 먹을 것, 마실 것 그거 구하는 게 아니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십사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제 그의 나라와 그의 의, 하나님의 나라와 그 복음, 그리스도를 이십사 시 누리고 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뭐라고 했습니까? 이 모든 것을 뭐 한다고 그랬습니까? 더하여 주신다. 그렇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입니까? 아, 실패하지 않습니다. 광야길에서 여러분들이 망해야 될 사람들이 아닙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먹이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족하다면 하나님이 작은 어, 일곱 마리의, 아, 일곱 개의 떡과 두 마리의 그 물고기를 통해서도 그렇죠, 사천 명을 먹이셨던 그 하나님의 능력이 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염려버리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만, 그리스도만, 세계복음화만 생각하고 구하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간에 한번 칠병이어 체험할 수 있도록 한번 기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칠병이어 기적, 그죠? 하나님은 고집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고집은 뭐냐 하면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고 싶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천사를 통해서도 할 수 있거든요. 얼마든지. 일 분만 하면 세계복음화 끝납니다. 그런데 왜 늦어지느냐 하면 하나님의 그 계획, 하나님의 지금 소원은 언약의 백성들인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고 싶다는 겁니다. 그죠? 어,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뭐 한다고 했습니까? 어, 복을 받게 하겠다. 그게 하나님의 소원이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을 통해서 하면 하루 만에 복음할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고 싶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 축복 주시기를 원하고, 아, 축복 주셔가지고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만큼 여러분들의 쏟아붓는 축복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번 한 주간에 우리 아, 여러분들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죠? 아, 여러분들 오, 아, 칠병이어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칠병이어가 있을 것입니다. 아, 이거는 부족해. 그죠? 아, 이거는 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능, 아, 시간, 그죠? 탤런트, 어, 물질, 자그마한 드리는 그 물질까지도 어, 하나님은 그죠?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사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을 어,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 내 지금 직장, 내가 하고 있는 사업 여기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나를 위해서 이제 살지 않겠습니다. 내가 다니는 이 직장, 나를 위해서 먹고 살고 어, 물질 성공하고 이것을 위해서 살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어, 정말 하나님 나라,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 살리는 산업이 되기를 원합니다. 살리는 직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음껏 사용하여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역사하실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새벽에 우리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가 그거였습니다. 아무 그 힘없는 사업이었습니다. 그죠? 로마에서 쫓겨나가지고 이제 막 어떻게 밥 먹고 사나 해가지고 이제 고린도 이제 천막을 짰는데 하나님이 어 진짜 복음, 진짜 전도해야 되겠다. 진짜 로마 살려야 되겠다. 진짜 이삼칠 오천 종족 살려야 되겠다 하고 천막 짜는 일에 같이 바울과 같이 천막 짜는 일을 했는데 하나님은 그 천막 짜는 일에 그죠? 군납하고 연결돼가지고 로마 군대하고 천막 짜는 그거 있잖아요. 텐트하고 연결돼가지고 어, 거부가 되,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우리 교회사는 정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작은 일 그거 방향만 틀어버리면 그죠? 주업과 부업만 조금만 여러분 바뀌어버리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한 주간에 나의 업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는 산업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나의 주업과 부업을 바꾸는 귀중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이삼칠 전도와 칠병이어의 기적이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나의 작은 재능, 탤런트, 물질, 또 직장, 산업을 이제 나를 위한 물질을 위한 성공을 위한 직장과 산업이 아니라 정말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방향 맞추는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의 방향 맞추는 산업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칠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는 귀중한 한 주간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 직장과 산업 현장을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